안녕하세요. 액체괴물 사랑입니다. 오늘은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또 일단은 준비물은 서클 통, 서클 것, 아이클레이, 그 다음 물, 풀소다입니다. 일단은 아이클레이를 물에다가 이제 물을 우려내주세요. 이렇게 진하게 안 하셔도 되고요. 저는 클레이가 적어서 이 정도만 해줬어요. 많이 안 하셔도 돼요. 다시 넣을 거라 가지고 저는 이 뚜껑에다 넣어줄게요. 그 다음 물풀을 넣어주세요. 네. 사분의 일 정도면 충분해요. 이 정도 해줬고요. 이거 이 층도 될 거예요, 아마도. 이 층 돼요. 이 층 되면 액괴 소개 때 올릴게요. 뭐 어차피 올릴 거니까 버리지만 않으면 올릴게요. 물이 생긴다던가. 뭐 그게 안 되면 올리겠습니다. 이 정도. 이거 넣어서 꼭 안 뭉치셔도 돼요. 안 뭉치시는 게 더 빠를 거예요. 자, 그 다음 좀 빨리 진행되죠? 그 하늘 액괴에서 이거 때문에 못 보여드려서 이제 죄송해가지고. 그리고 다시 녹여줍니다. 얘를 아예. 일단 저는 혹시 몰라서 나눠서 할게요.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어요. 이 정도 하고 할게요. 저 서클 도구가 중복된 것도 있고 그래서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안 쓰는 게 좀 있네요. 하지만 언젠가 쓰니까 다 놔둬요. 안 쓰. 누구 안 버리고. 아이클레이 통해서 오랜만에 액괴 만드는 기분이 드네요. <clears throat> 다음 영상은 풍선 점토 만들기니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할게요. 이게 좀 많이 흘렸네요. 양이 좀 많이 줄었어요. 물을 좀 넣을게요. 아니다. 물 넣어야겠다.
네, 요렇게 약간씩 됐어요. 그리고 이게 손, 이거 흐른 것도 다 닦고 얘도 좀 하고, 얘는 많이 안 했어요. 많이 안 섞어줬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 설거지 뭐 하신다고 밖에서 소리 날 수도 있으니까 밥 드시고 있어가지고. 근데 저는 네, 안 먹었어요. 아직. 배가 안 고파서. 아, 소다 아까 넣는 게 아니, 아까도 되긴 돼. 네, 요렇게 하시고 이제 우와, 신기하다. 저 아이클레이 흰색이 클리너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이 컬러 쓰고 있는 건데 흰색이 깔끔하고 이뻐요. 이쁘기는. 저는 요것도 나머지도 다 넣어줄게요. 두 번째는 이거를 다지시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다지시, 다시, 다지시는 것보다는 그냥 요거 탁탁탁 해주시면서 하시는 게 좀 더 빠르실 수도 있어요. 아이고, 손에다가 흘리는. 네, 요렇게. 근데 저는 이렇게 약간 덩어리가 남겠는데 완전히 약간 이렇게 다 주셨어요. 근데도 안 뭉쳐서 물풀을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. 네, 이 정도 더 넣어줬어요. 약간 뭉치네요, 이제. 네, 저는 이거 이렇게 뭉치고 있어요. 안 뭉치시면 물풀 조금만 더 넣어주시면 저처럼 이렇게 뭉치실 거예요. 요렇게. 저건 정말 포급하게 하는데 막상 그 뭐지? 그 어떤 그걸로 뭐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 그 하늘의 깨랑 퍼니포 완전 액괴 있잖아요. 그 액괴 두 개 빼, 빼면은 이게 두 개째예요. 그래서 많이 못 올렸죠.
이렇게 약간 물 같긴 하네요. 원래 찐득해 하던데. 하하. 제가 생각한 거랑 좀 많이 다르네요. 낄낄낄. 이게 점토가 많이 안 들어가서 그런가 봐요. 클레이가. 그래서 좀 아쉽긴 하지만 아휴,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시도해보는 걸로. 근데 얘는 하루 지나면 더 좋아져요. 정말로 하루 지나면 더 좋아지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려요. 얘, 얘 했으니까 갑자기 막 얇네요. 이게 굵은 게 좀 많이 안 섞어도 이게 되니까 얘는 범위가 진짜 넓게 섞어지잖아요. 근데 얘는 아까 건 그 파란색은 하늘색 안 해도 되니까 좀 넓은 거 쓰시는 거 추천해드려요. 근데 저는 얘를 일단 쓰고 있네요. 말을 그렇게 하면서. 밖에서 이야기 소리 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목소리도 작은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이게 뭉칠랑말랑. 내 팔이 좀 아파요. 아니라 많이 아파요. 아휴. 다시. 네, 이걸로 다시 교체를. 이렇게 탱탱한데 저는 소다를 좀만 더 넣어줄게요. 왜냐하면 너무 잘 흘러가지고 저는 좀 적당히, 너무 이렇게 흐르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서 조금만 흐르는 걸 좋아해요. 살짝만. 이렇게 완성은 되었는데요. 왠지 모르게 후회할 것 같은데 역시나 일단 조금만 부어줄게요. 야, 그냥 다 부을까? 아이고.
손에는 조금 묻어요. 아이고. 묻었다 안 묻었다 해요. 얘는 조금만 계속 섞어주시면은 안 묻을 거예요. 제가 빨리 끝내려고 노력했는데도 구 분이네요. 이씨, 오, 꽃 꽤 좋아요. 이제 알칼레이 형광연두색만 쓰다 보니까 통에 막 형광연두가 <laughs> 있어서 어떻게 이 방법이고 어떤 게 어떤 방법인지 잘 모르, 모르는 단점이 있네요. 이 아이는 뭐 어떻게 이름을 지을까요? 하하. 근데 얘는 좀 간단한 방법이라 가지고 누구의 영상 참고했더라고는 딱히 못 밝힐 것 같네요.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려요. 저도 머릿속에서. 얘는 최근에 본 그것도 없고 그냥 예전부터 알고 있었던 거라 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좋은 액괴가 되었고요. 하루 지나면 손에 안 묻을 거니까 이거 만약에 이거 하루 지났을 때 어떻게 보고 싶다 하시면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액체 괴물 소개 영상에서 이제 올릴 거니까. 그럼 네, 그럼 이때까지 액체 괴물 사랑이었고요. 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